주의 말씀 듣고서 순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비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할렐루야. 오늘 2025년 10월 5일 10월의 첫째 주일이자 추석 전날 주일 오전 예배 함께 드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함께 예배하면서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 11절 12절 또 29절부터 30절을 본문으로 열매와 먹거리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듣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일이 추석인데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추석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추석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고 추석의 의미가 무엇일까 하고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추석하면 생각나는 것이 어릴 적에 어머님이 만들어주신 찰 부침개, 또 부추 부침개, 월계쌀, 찜밤, 여러 나물과 음식들 먹었던 것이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얼굴 보고 또 즐거움을 나눴던 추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석하면은 봄에서 여름 동안 가꾼 곡식과 과일들이 이거 수확을 거두는 계절이 되었고, 1년 중 가장 이제 밝은 달, 만월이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것이 풍족하여 즐거운 날이고, 또 여름처럼 덥지도 않고 겨울처럼 춥지도 않아서 살기에 가장 알맞는 계절이어서 속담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큰만이라는 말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이나 지금이나 추석을 맞는 우리들의 마음은 이제 크게 달라진 것은 없지만은 추석의 의미는 무엇보다도 온 가족이 함께 모여 가족애를 느끼게 되는 것이고 또 1년 중 가장 풍요로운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봄에 씨를 뿌리고 가꾸어서 열매를 보며 기뻐하고 추수할 준비도 하고 또 어느 정도 추수도 하고 그런 때입니다. 우리나라는 추석과 설이 2대 명절이어서 민족 대이동을 이룹니다. 서울과 경기도 원근 각처에서 고향에 계신 부모, 형제들, 친척들을 만나기 위해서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이렇게 고향을 찾습니다. 그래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만은 이것을 개의치 아니하고 고향을 찾는 귀성 행렬은 끊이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추석, 의미 있는 추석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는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추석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가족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채소와 열매와 모든 먹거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추석에 온갖 맛난 것을 먹고 마시면서 또 가족을 만나는 즐거움을 맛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려드리는 일을 소홀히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온 땅에 행하시며 우리 사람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하고 기본적인 말씀입니다. 잘 들으시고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아는 사람으로서 추석을 어떻게 보내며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하면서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풀과 채소와 열매나무를 내신 분이십니다. 1장 11절과 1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계획 가운데서 땅에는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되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11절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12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되었고 어떻게 만들어진 것이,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알려줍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아주 놀랍고 중요한 일입니다. 자연 만물, 우주 만물은 우연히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질서와 조화 가운데 하나님이 직접 디자인하시고 설계하시고 만드신 것입니다. 절대 우연히 생겨났거나 진화되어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11절과 12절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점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으로 창조하셨다는 점이고, 둘째는 각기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점이고, 셋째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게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땅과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생겨나라 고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마술이나 요술을 부리신 것이 아니라 기쁘신 뜻 가운데서 전지전능하신 능력으로, 말씀의 능력으로 그대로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정말 그렇게 기적적인 능력을 가지신 분이실까 의심하거나 의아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능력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과 똑같고 또 얼마나 큰 능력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당시 불치의 병이었던 중풍병이나 문둥병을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날 때부터 못 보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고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무덤에서 살아나오게 하시고 자신도 십자가에 죽으시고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무덤 문을 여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능력을 충분히 나타내 주셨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님의 능력과 같은 능력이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능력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각기 종류대로 풀과 채소와 열매 나무를 창조하셨습니다. 땅의 풀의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채소의 종류가 얼마나 많습니까? 열매나무가 얼마나 많습니까? 각 나라와 지역에 따라 지금까지 자라는 풀과 채소와 열매와 종류는 꼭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고 알고 있습니다. 풀은 식물 분류상 관속식물, 잡초 등을 포함하는데 우리 주변에 흔하게 볼 수 있는 풀, 강아지 풀, 민들레, 나팔꽃, 달맞이꽃, 달개비, 돌나무 등이 있고, 채소에는 우리가 거의 매 끼마다 또 먹는 또 배추, 무, 상추, 호박, 당근, 시금치, 부추, 깻잎, 도라지 등 많은 것이 있고, 열매나무도 우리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풀과 채소와 열매 나무를 지으신 다음에 좋으셨다고 하신 것은 원하시는 뜻대로 잘 만들어졌다는 기쁨의 소감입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은 좋지 않은 것이 없으신데, 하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좋은 것을 주신 하나님을 알도록 말씀으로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풀과 채소와 열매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특별히 추석 명절에 우리의 밥상에 올라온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온갖 좋은 것을 먹으면서도 그것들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모르고 맛있다 없다로 평가하지만 모든 원재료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요, 요리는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산과 들에 자라난 풀과 또 큰 밭이나 텃밭에 심겨진 채소나 모든 과일나무를 보면서 하나님의 솜씨와 능력과 지혜를 감탄해야 하겠고, 채소와 열매를 먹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추석 밥상을 받으면서 먹으면서 보면서 이런 것이 어디서 생겨났을까? 이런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줄 모른다면 그 음식이 어떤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다 만들어 주시고 먹게 해주신 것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점은 하나님은 사람과 동물들에게 먹거리를 주신 분이십니다. 29절과 30절을 보면 6일 동안 창조사역을 마치면서 사람과 동물들에게 먹을거리를 주시고 사람에게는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사명을 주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남자와 여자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시면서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는 사명을 주시고 채소와 과일을 먹을거리로 주시고 또 짐승과 새와 땅과 기는 곤충에게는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에게 뿐만 아니라 짐승과 새와 곤충에게도 또 시내와 강과 바다의 물고기에게도 양식을 주신 분이십니다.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과 짐승과 새와 곤충과 물고기를 먹이시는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원래 사람은 육식을 하지 않았고 채식과 과식으로 살다가 육식을 하게 된 것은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하나님의 허락하심으로 고기를 먹게 되었습니다. 노아 홍수 심판 이후에 기후와 생태계에 큰 변화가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1년이 넘게 물이 육지로 덮여 있었기 때문에 기후와 생태계의 변화가 생겨나게 되었고 부패하고 썩은 것들도 많아서 나쁜 세균이 생겨나게 되어서 사람의 수명은 크게 줄어들게 되었고 먹거리도 부족해서 하나님은 육식을 허용해 주신 것입니다. 사람이 고기를 먹기 전에 채식과 과일을 수많은 채소, 수많은 과일을 먹으면서 사람의 수명은 주로 900살 이상을 살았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살았죠. 그러나 노아 홍수 심판 이후로 사람의 수명은 절반으로 뚝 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맛있는 고기를 먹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주신 여러 가지 채소와 또 이렇게 과일들을 골고루 잘 먹으면 우리의 건강은 충분히 유지가 되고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채소와 과일과 고기를 양식으로 주신 분은 누구십니까? 사람이 재배하고 가꾸지만 채소와 과일과 고기를 원래 주신 분은 정말로 하나님이신 것을 아시고 기억하시고 무엇을 먹고 마시든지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고 먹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채소도 먹고 과일도 먹고 고기도 먹어야 힘을 얻어서 살 수 있습니다. 먹지 않고 살 수 없고 먹지 않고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양식을 주신 것입니다. 힘을 내라고 먹고 살아가도록 이런 양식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또한 지구상의 수많은 짐승과 새들, 곤충들에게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 합니다. 짐승들은 주로 풀이 밥입니다. 요즘 우리는 하도 풀이 많아서 풀과의 전쟁에서 져서 속상하고 풀을 무진장이 귀찮게 여기고 풀이 짐승의 밥인 것을 생각하면 풀을 너무 미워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생각해야 됩니다.
또 우리 요즘에 우리 주변에 새들이 너무 많아서 비행기 사고의 위험도 있고, 또 열심히 과일을 갖고 왔는데 뭐 블루베리, 채소 이런 것들 참 새나 짐승이 와서 다 이렇게 해쳐버릴 때도 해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이라는 것을 생각하며 서로 공생하며 또 그들도 필요한 존재이기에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인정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과 동물들에게 먹을거리를 주신 하나님을 알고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땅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신 목적은 단순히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온갖 맛있는 먹거리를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이 땅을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땅을 정복하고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하나님이 다스리라는 명령을 하셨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힘이 있는 때까지 일을 해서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고 그 사명이, 그 일이 자신에게 축복의 통로로 주어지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잘 먹고 놀면 안 되고 늘 놀면 안 되고 열심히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일을 해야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아프고 나이 들면 일을 할 수 없을 때가 오지만 먹고 움직이고 일할 때 사람은 행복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주신 동물과 사람에게 먹을 거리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힘써 감당하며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를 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창세기 천지창조 때부터 사람에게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를 부여해 주셨고 하나님이 세우신 원리나 법, 원칙을 깨닫는 지적 능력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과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들이 질서와 조화 속에서 존재하고 살아가도록 원리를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자연의 원리 혹은 자연의 법칙을 보면 정말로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자연의 원리나 법칙을 깨닫게 하여 그것에 따르고 순응해서 살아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고 땅에 있는 동식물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특별하게, 즉 자기의 형상을 따라 지으시고 사람에게 그렇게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 그런 지혜와 능력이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서로가 놀랄 정도로 지혜롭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각각의 재능을 따라서 정말 감탄할 정도로 만들어 놓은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사람이 농사를 짓고 또 채소와 과일을 가꾸고 물고기를 잡아와서 요리를 해서 먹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동물 가운데 사람보다도 힘도 세고 거칠어서 누구나 무서움과 두려움을 갖는 동물도 많지만 사자도 호랑이도 동물원에 넣어서 다스리는 것은 하나님이 사람에게 탁월한 지혜를 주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동물들에게 사람에게 순응하도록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몽골에 가면은 드넓은 목초지가 있고 수많은 양떼들, 염소떼들이 또 말들이 풀을 뜯고 있습니다. 몽골 나라에는 사람의 숫자보다도 짐승의 숫자가 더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양을 잡을 때 양들은 도망가거나 반항하지 않고 주인님 저를 잡아 잡수세요 할 정도로 순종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양을 잡을 때 덜 고통스럽게 조심스럽게 양을 잡아서 이렇게 먹는다고 합니다. 제가 교회 뒤에 닭장을 만들어서 닭을 몇 마리 키우고 있는데 알을 가지러 들어가고 먹이를 주러 들어갈 때 어떤 닭은 날개를 내리면서 딱 주인 앞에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저를 잡아드세요, 잡아드시고 잡수세요 하는 신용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는 이때 하나님께서 닭을 잡아먹도록 저렇게 만드셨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새들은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러나 가축으로 주신 닭들은 사람에게 달라들지 아니하고 장닭이 크다 하더라도 달라들지 아니하고 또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다 웅크려서 잡아드세요 하고 가만히 있습니다. 우리는 추석을 맞아서 열매와 먹거리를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주로 살펴보았는데 열매와 먹거리를 주시기 위해서 자연의 원리와 법칙을 세우신 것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변화 속에서 각 계절마다 먹거리가 있고 또 겨울에 먹을 양식을 보관하여 굶지 않도록 1년 내내 먹거리가 끊이지 않도록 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은 계절의 변화를 경험하면서 살아갈 지혜를 얻게 되고 먹을 것을 항상 준비하고 보관하고 관리하며 살아가는데 이런 지혜는 우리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입니다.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이든지 뜨거운 지역에 사는 사람이나 혹은 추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나 하나님은 공평하셔서 그 지역에 자라가게 하는 채소와 열매나무가 동식물들이 있게 된 걸 생각하면 하나님의 지혜는 무한강대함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세상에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지으시고 사람이 살 수 있도록 하시고 사람이 자연 만물을 다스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사명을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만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만복의 근원도 하나님이시고 사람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꼭 기억하시고, 만물의 질서는 하나님, 인간, 만물인데 인간은 위로는 하나님을 알고 아래는 동료, 옆으로는 동료 인간을 올바로 이해하고 만물을 다스리며 일하며 살아갈 때 이 땅을 올바르게 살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지혜롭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들을 위해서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것은 위험한 것이며 공허한 것이며 불안하고 두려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면 참된 보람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소망교회, 금일소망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께서 먹게 해주신 것으로 만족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서 아름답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오전에 우리는 열매와 먹거리를 주신 하나님의 주제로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는 올해 추석을 맞아서 풍성한 추석 밥상, 정성껏 차린 추석 밥상에 올라온 모든 먹거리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감사하고 감사하게 먹고 더욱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족을 사랑하고 즐거운 추석을 보내면서 서로 격려하고 힘을 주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인간적인 깨나 욕심으로 살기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가정에서 감당해야 할 일터에서 감당해야 할 일, 교회에서 감당해야 할 일을 잘 감당해서 잘했다 칭찬받고 인정받는 삶을 살아감으로 가족을 가족을 행복하게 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더 세우고 교회를 더 유익하게 하는 성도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추석 전날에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아버지 채소와 열매를 주신 하나님, 추석 밥상에 올라오는 모든 음식물들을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저희가 알고 감사하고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가족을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섬기며 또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면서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여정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귀향길에 모든 길들을 안전케 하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